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저번 강의에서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가 수행을 성공시키는데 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가 성공 수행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예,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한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가 어떻게 우리 무의식 속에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무의식 속에 있는 어떤 부정적인 자기 이미지, 자기 이미지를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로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어떤 패러다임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무의식 속에 어떤 정보가 각인되고 어떤 정보가 입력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어떤 정서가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이미지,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아니 반복적으로 어떤 정보가 계속해서 인풋이 돼야지 그게 우리 무의식 속에 각인이 된다는 거죠. 또 다르게 말하면 어떤 강렬한 정보, 뭐 일반 심리에서는 우리가 어떤 충격, 충격적인 어떤 사건들, 어릴 때 자라오면서 아니면 어떤 큰 사고, 뭐 부모 이혼이라든지 아니면 아버지의 죽음, 어머니의 죽음, 뭐 가족의 죽음, 아니면 큰 교통사고, 이렇게 강렬한 정서가 동반이 돼야지 우리 무의식 속에 입력이 된다는 거죠. 강렬한 정서를 심리학에서는 내적으로 느끼는 정서, 단순한 정서를 우리 기분, 무드라고 하고, 외적으로 표출되는 강렬한 정서를 우리는 정동이라는 affect, affect. 이 정동은 환희, 기쁨, 자부심, 분노, 공포, 불안같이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동적인, 동적인 정서를 의미합니다. 스포츠 상황에서는 이러한 동적인, 동적인 정서가 많죠. 실패했을 때 우리가 뭐 자기 비하, 어떤 자기 패배적인 어떤 정서를 표현하기도 하고, 또 성공했을 때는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을 하죠. 긍정적인 정서를 강렬하죠. 그런 정서들을. 그래서 스포츠에서 나타나는 이런 정서들이 과연 우리 자기 이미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실수를 하게 되면 우리는 강렬한 정서를 표현합니다. 어떤 정서? 부정적인 자기 이미지의 형성에 관련되는 정서. 부정적인 정서죠. 부정적인 강렬한 정서를 우리는 표출하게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그렇게 해서 자기 이미지가 부정적으로 형성이 되면 그게 다음 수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거죠. 역으로 우리가 역으로 본다면 긍정적인 어떤 정서가 표출이 되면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 형성은 그게 성공수행하고 연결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실수에 느끼는 어떤 부정적인 정서를 최소화시켜야 돼요. 최소화. 반면에 성공했을 때의 어떤 정서는 극대화시켜야. 그게 핵심입니다. 실수에 느끼는 감정은 최소, 절제하고 반면에 성공 수행 후에 감정 표현은 확실히 하자. 우리가 성공했을 때 감정 표현은 뭡니까? 세레머니죠. 박찬호 선수가 예를 들어 삼진을 잡고 세레머니 하는 것. 박지성, 뭐 그 다음 히딩크 감독. 운동선수 중에 세레머니 멋지게 하는 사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이클 선수를 했는데 승리했을 때 어떤 세레머니, 그게 확실히 자기만의 세레머니가 있는 선수는 다음에 또 같은 수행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때 감정을 우리 무의식은 기억을 하고 있다가 그걸 다시 표출하고 싶어하는 어떤 욕구가 있다는 거죠. 멋진 수행 리스트를 만들고 그 다음에 성공 경험을 기록하고 베스트 플레이 세 개, 세 가지를 영상과 아니면 사진을 동반해서 만들어 놓으면 그게 도움이 된다. 어떻게? 언제 어디서 누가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만들고 그걸 또 시간 날 때마다 꺼내보고 감상하고 그 기억에 즐겨라. 다르게 말하면 성공했을 때의 어떤 환경을 그대로 다시 재현시키기 위해서 노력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기록을 안 하거나 아니면 다시 회상을 안 하게 되면 잊게 되는 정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공했을 때의 어떤 환경에서 느꼈던 정서, 예를 들면 성공했을 때 일 년의 어떤 루틴, 그러니까 뭐 그 시합 전날 몇 시에 자고 아침은 뭘 먹었고 시합하기 전에 준비 운동은 어떤 순서로 했고 어떤 걸 했고 그 다음에 내가 승리했을 때 어떤 느낌, 그때 내, 내가 집중했던 어떤 사물들, 이런 것들을 전체를 다 기록을 해라는 거죠. 그걸 연습사항에 포함을 시키라는 겁니다. 루틴에 포함을 시키라는 거죠. 그래서 시합에서 멋진 수행을 심상해라. 왜냐? 그 기록한 걸 계속해서 기억, 기억함으로 감상하고 기억을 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선명하게 현실적으로 심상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또 수행에서 바로 나온다는 거죠. 멋진 수행 리스트, 성공 경험 기록, 그 다음에 베스트 플레이 세 가지. 이거는 얼마든지 업데이트가 됩니다. 최근에 또 베스트 플레이가 있으면 이전에 베스트 플레이 하나는 없애면 되죠. 그런 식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시켜나가면서 베스트 플레이 세 가지 이상, 언제 어디서 누구와 보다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기억을 해라는 겁니다.
세레머니는 어떤 원리, 원리로 작동되느냐, 세레머니는. 먼저 우리가 성공 경험은 자기 효능감을 높인다. 자기 효능감이 뭡니까? 특정한 상황에서 내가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죠. 스포츠 경기에서는 예를 들어 내가 테니스 선수다, 서브를 엮는다. 그 수행에서 나는 자기 효능감이 높다. 수행을 성공을 많이 했, 했, 했을 경우에 자기 효능감이 높은 거죠. 멋진 수행이 나왔을 때 감정을 즐겨라. 멋진 수행이 나왔을 때 감정을 즐겨라. 세레머니 확실히 해라. 그리고 내가 성공 안 했더라도 상대, 우리 동료가 성공했을 때는 격하게 반응해라. 박수 치주고, 엄지 들어주고, 이런 것들이 좋다는 거죠. 멋진 수행의 긍정적 정서를 극대화시켜라. 멋진 수행의 긍정적 정서를 극대화시켜라. 감정 표현을 확실히 해라는 거예요. 확실히. 성공 기억을 행동 활성화 시스템을 또 작동시켜라. 보상, 재미를 자극시켜서 성공 기억을 다시 또 재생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라는 거예요. 그게 세레머니가 할 수 있는 세레머니의 장점이죠. 따라서 자신이 실수한 것을 빨리 잊고 멋진 수행을 즐길 줄 알아야 된다. 실수는 빨리 잊고 멋진 수행은 즐겨라. 실수는 실수 때 느끼는 감정, 부정적인 감정은 최소화시키고 성공했을 때의 어떤 긍정적인 감정, 강렬한 정서는 극대화시키라는 거죠. 얼마든지 그건 우리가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이미지 형성에서 중요한 부분이 인지재구성입니다. 부정적인 자기 이미지가 형성되어 있는 사람은 그걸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로 바꿔야죠. 합리적 정서적 행동 치료를 창시한 앨리스는 비합리적 신념이 인간의 장애의 근원이라고 보고 그런 신념을 합리적 신념으로 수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치료를 창시했습니다. 경기 중에 자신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메모하고 자기 관찰을 하죠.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떤 패배적인 생각을 하는지를 패턴을 확인하는 거예요. 패턴을. 비현실적, 비합리적으로 하는 어떤 생각이 어떤 패턴을 가지느냐. 그 다음에 이제 패배적 생각을 수정해야 되겠죠. 합리적 정서적 행동 치료 방법을 통해서 합리적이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쪽으로 수정해라. 이때는 우리가 논박을 하죠. 비합리, 왜 이게 비합리적이냐? 논박을 통해서 합리적으로 바꾸는 거죠. 합리적으로. 그렇게 하면 긍정적인 자기이미지가 형성된다. 여기서 이제 논박을 할 때 예를 들어 뭐 사고 정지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고 정지 다음에는 어떤 긍정적인 어떤 생각을 하게끔 바꿔주는 거죠. 그러니까 논박을 통해서 이런 인지재구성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무의식 속에 부정적인 어떤 자기 이미지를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로 바꾸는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무의식 속의 어떤 자기 이미지 형성은 아까 말했듯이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음, 그게 좀 강렬해야 돼요. 강렬하게 어떤 정서를 유발할 수 있어야지 무의식 속에 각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자기 이미지는 또 어떻습니까? 외부의 영향을 받아서 많이 형성되죠. 특히 우리가 어릴 때 어떤 환경, 부모라든지 부모의 양육 방식이라든지 어떤 어릴 때의 환경에 의해서 뭐 가족 중에 딸이 많은 가족에 내가 막내 아들이다, 뭐 이런 어떤 그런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자기 이미지는. 이혼한 부모 밑에서 자라면, 아니면 뭐 또 어떤 폭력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란 자식, 그 다음에 뭐 자기에 대해서 어떤 자기 존중감이 낮은 부모 밑에서 자란 자식들은 좀 부정적인 자기 이미지가 많이 형성되겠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자신이 어떤 일을 처리한 결과에 의해서도 우리는 자기 이미지가 형성됩니다. 스포츠 상황에서는 성공성을 계속, 예를 들어 골프 연습장, 골프 연습장 좋습니다. 계속해서 하는데 공이 계속 사방팔방으로 날아간다. 이런 상황이 계속 연출된다면 자기 이미지는 나는 골프 못하는 이미지가 강해요. 근데 연습할 때도 좋은 성공적인 수행을 계속한다. 그러면 자기 이미지는 긍정적으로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이미지는 외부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일을 처리한 결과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 따라서 주위에 비현실적이고 합당하지 않은 자기에 대한 평가는 신경 쓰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자신의 현실적으로요, 자각을 해야 돼. 자각을. 아까 말했듯이 내가 지금 어떤 패턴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자각을 하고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형성하는 선수가 되기 최상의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는 거죠. 결국에는 어, 우리가 음, 자기 이미지, 그러니까 스포츠상에서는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강렬한 정서, 특히 성공했을 때의 어떤 정서, 감정을 극대화시키고 실수했을 때의 감정은 빨리 잊어버리고 최소화시켜라. 그리고 내 안에, 내 무의식 속에 형성되어 있는 어떤 자기 이미지를 부정적인 자기 이미지에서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로 바꾸기 위해 인지재구성이라는 그 과정을 통해서 바꿔라.
이러한 일련의 작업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면 나중에는 긍정적인 자기이미지가 자기 무의식 속에 자리 잡을 수 있다. 그게 스포츠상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